오늘 국내 증시는 코스피가 소폭 하락하고 코스닥은 일 퍼센트 넘게 오르며 대형주와 중소형주의 흐름이 갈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는 삼천구백이십 포인트로 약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차익 매물이 나오며 급락했고 이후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낙폭을 일부 줄였습니다. 수급을 보면 개인과 외국인은 동반 매수, 기관은 이천억 원 이상 매도로 시장 상단을 눌렀습니다. 특히 외국인의 꾸준한 순매수는 시장을 지지하는 요인으로 보입니다. 코스닥은 구백이십이 포인트로 일 퍼센트 넘게 상승하며 성장주 중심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는 모습입니다. 반면 코스피 이백은 보합권에서 움직이며 대형주 중심의 관망세가 이어졌습니다. 지수보다 종목별 차별화 흐름이 뚜렷해진 하루였습니다. 정리하면 오늘 시장은 대형주 약세, 중소형주 강세 구조가 두드러졌고 수급은 외국인 매수와 기관 매도가 대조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지수보다 수급과 섹터별 흐름을 섬세하게 체크하는 전략이 더 중요해 보입니다.